아이고, 니네는 고향에서부터 그렇게 맨날 치고받고 싸우더니 어떻게 평생을 붙어 다니냐 그렇게.
응.
아유, 싸우긴 누가 싸워. 애도 아니고. 네, 동생이 동생.
아이고, 이런 화상들. 순대 좀 더 갖다 줄게.
어, 어. 좀 많이 주세요, 많이. 야, 이모 딸내미 이름 뭐냐? 그 이쁘장하게 생기네. 어? 정숙이, 정숙이 맞지? 응?
아, 참네. 그만해라.
<laughs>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순댓국집 맨날 와가지고 죽치고 앉아 얼굴 안 보려고. 응?
그만 좀 해라.
기억나냐? 그때 우체국 직원한테 시집가다 보니 뭐 자살한다고 막, 어?
그만하라니까. 자, 한번 해보자. 한번 해보자. 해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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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집에 어떻게 가려고 너 오늘. 괜찮냐? 어? 괜찮냐?
야, 야, 야.
또, 또 싸운다 또.
쉬워야지.
그만하자.
이런, 음, 놈들하고 그냥.
에이. 아이, 새끼 갑자기 물어보지. 에이. 이모, 정숙이 잘 있어요?
잘 있지?
<laughs> 현수가 되게 궁금해하는데.
결심하라, 그죠?
그 현수, 저 정숙이 그 시집 갔을 때, <laughs> 네? 이 새끼가 맞죠?
자자자자자자. 아이고. 참.